오늘은 공군 훈련병의 특기 분류가 있는 날, 특기 분류 처리 버튼을 누름과 동시에 특기 분류가 이루어집니다. 공군에 입대한 장병은 저마다 하나의 특기를 부여받습니다. 이들은 고유한 특기를 가지고 이 년 동안 군복무를 하게 됩니다. 이번 훈련병들은 어떤 특기를 받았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훈련병 무슨 특기 받았습니까?
과학 특기 받았습니다. 항공통제 특기 받았습니다.
급양 받았습니다.
경장갑차 받았습니다.
항공기 기체 정비 받았습니다.
훈련병들이 다양한 특기를 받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공군에는 어떤 특기들이 있는 걸까요? 공군은 첨단 항공기를 운용해 고도로 기술화된 작전을 수행하는 임무 특성에 따라 다양한 특기 체계를 가지고 있으며 각 특기는 고유한 임무 수행 내용에 따라 병과 내에서 신분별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제 공군 특기 분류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특기 분류 절차는 다음과 같이 진행됩니다. 훈련병들은 총 오 주에 걸친 훈련을 받으며 주 단위로 특기 분류에 필요한 적성 시험을 치르고 특기 소개를 받으며 희망 특기를 작성하고 훈련이 끝날 무렵에 특기를 부여받습니다. 입대 이 주차 특기 적성 검사를 통해 훈련병들의 특기별 적성을 파악합니다. 오엠알 카드 리더기를 사용해 특기별 적성 지수를 판독하며 판독 결과는 전산 서버에 자동으로 저장이 되어 임의 조작이 불가능합니다. 입대 삼 주차 공군 특기에 대한 지식과 특기 분류에 필요한 기준을 설명하는 특기 소개를 실시합니다. 이때 훈련병들은 특기 관련 정보와 특기 분류 시 반영되는 자격증과 전공을 주의 깊게 살펴봐야 합니다. 공군 특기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공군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특기 소개가 끝나면 희망 특기 조사를 실시합니다. 먼저 해당 기수의 특기별 배정 인원을 공개합니다. 다음으로 특기 분류 기준을 설명합니다. 첫 번째 기준은 본인 희망입니다. 일 지망부터 삼 지망까지 지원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각 특기별 관련 자격증입니다. 자격증은 기사, 산업기사, 기능사 순서로 반영되며 자격증 보유 개수가 많을수록 유리합니다. 세 번째, 각 특기별 관련 전공입니다.
네 번째, 각 특기별 관련 적성 지수를 반영하며 장교 후보생의 경우 훈련 성적과 입대 필기시험 성적을 합산해 반영합니다. 특기 분류 기준을 숙지한 후에는 희망 특기 작성을 실시하며 오엠알 카드 판독 결과는 자동으로 서버에 저장됩니다. 입대 오 주차, 전산 체계상의 프로그램을 활용해 특기 분류를 실시합니다. 이때 훈련병들은 프로그램을 통해서 특기 분류에 반영되는 개인 신상 정보, 전공과 자격증, 개인별 희망 특기와 희망별 계산 점수 등을 확인할 수 있으며 최종 특기 분류 처리 전 본인 희망에 따라 특기 분류에 필요한 개인정보가 잘 입력되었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최종 특기 분류 처리는 훈련병 대표가 처리 버튼을 누름과 동시에 완료되며 그 자리에서 결과 확인이 가능합니다. 공군은 성공적인 임무 수행을 목표로 개인의 전문성을 반영한 공정하고 투명한 특기 분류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패기와 전문성을 가지고 조국에 헌신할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여러분의 젊음과 열정을 공군에 투자하십시오. 감사합니다.